Please come to the stage. 의경 의경.
그, 아이스하키 팀의 그 킹의 구호가 Go King Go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자! 플레이오프도 가고 챔피언도 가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Go King Go 시작. 조금 더 천천히 시작. 그다음에 오른손을 조금 귀 위로 올려야 돼. 그래가지고 힘차게 시작. 진짜 시작. 그래. 오케이. 자, 그러면 어, 또 다음 순서가 있으니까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킹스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지난 삼월, 사월 저희 시니어센터 하모니카반이 세 번이나 나가서 연주를 했습니다. 근데 세 번 연주할, 네 번, 네 번이나 연주를 했습니다. 근데 네 번 어, 연주할 때마다 좋은 성과를 거둬서 엘에이 킹스에서도 굉장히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엘에이 시장, 엘에이 시장실에서 우리 시장님 못 나오셨습니다. 시장실에서 어, 감사장을 전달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엘에이 시장실에서 시니어 센터에 감사장을 어, 전달하신다고 합니다. 신영신 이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It's a letter of appreciation from L A City Mayor Karen Bass to Senior Center Chairwoman 신영신. Thank you very much. 이제 다음은 기금 전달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저희가 엘에이 킹스 게임에 나가서 이렇게 열심히 연주하게 해주셨, 해주셨고, 어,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감사의 의미로 어, 엘에이 킹스에서 저희 시니어 센터에 정말 큰 기금을 오늘 전달하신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모니카반 앞으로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사님들 나오세요. 이사님들 나오세요.
The L A Kings is presenting their contribution to the Korea Center's Koreatown Senior Center and Community Center.
교수님들 나오세요.
All the harmonica class students come to the stage as well. We also invite all the directors of Korea's, uh, Koreatown Senior Center.
하모니카만 다 나오세요.
시니어 센터 이사님들도 다 스테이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하모니카 반 다 올라와 주시고요.
저 안에는 좀, 아니, 여기, 여기는 조금 와요.
자, 그동안 엘에이 킹스에서 저희 시니어 센터를 위해서 기금 모금을 어, 기부했었는데요. 만 오천이백 불입니다. 만 오천이백 불 오늘 전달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First and foremost, I just want to thank everybody that's here. Obviously, first, um, love to give our appreciation to Koreatown Senior Community Center. Um, obviously, this is a partnership that I don't know if you would have told any of us a couple months ago would have been possible, but we are super fortunate, super grateful for each and every single one of you that's here that made the effort to come out here tonight, um, or today, I should say, um, and celebrate these wonderful women. Um, obviously, it's a Mother's Day celebration, um, but
Adam, let me inter- interpret.
sorry.
<laughs> 먼저 너무 여기 우리 같이 파트너십도 할 수 있고 여기 어머니 날에도 celebrate 할 수 있게 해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But with this, um, with this donation, we just wanted to further solidify the appreciation that we as an organization have for this community.
이, 이 donation을 우리가 갖고 온 거는 더 우리가 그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갖고 왔습니다.
And with this donation is not just directly from the Kings organization itself, it is also a partnership with our L A Kings fans, who these lovely women that are up here on stage have captured each and every one of their hearts, and we sincerely cannot thank them enough for their contributions to our community.
우리 킹스에서만 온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전부 팬들과 같이 이 여기에 계신 우리 너무나 아름다우신 어머니들한테 감사하기 위해서 우리가 갖고 온 표현입니다.
So thank you again very much. We really appreciate it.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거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왼쪽.
자, 조심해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As we look forward to a long and lasting relationship and friendship with L A Kings.
어, 이 기금은 우리가 이번에 엘에이 킹스에서 아까 맨 처음에 보셨듯이 그 미국 국가를 연주하는 감사하는 마음에 하모니카 클래스를 비롯해서 여기 총 마흔일곱 개 과목의 공부를 하고 일주일에 천오백 명이 온다고 얘기하니까 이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우리가 이 클래스 마흔일곱 개를 어떻게 도와줘야 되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인터넷 들어가면 십 불씩 donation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십 불씩 모은 돈이 지금 오늘 만 오천 불이 된 거예요. 이 관객들이. 그러니까 이 돈은, 어, 엘에이 킹이 마흔일곱 개 클래스와 시니어 센터의 발전을 위해서 신영신 회장님한테 직접 오셔서 전달한다 그래서 오늘 시니어 센터에 기금을 전달하신 겁니다. 킹스의 박수! Go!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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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킹스, 스톱. 킹스의, 킹스의 인사할 때는 Go King. 세 번 시작! 박수!
Thank you very much. 다음은 저희 코리아타운 로터리 클럽 회장님이신 홍재희 회장님께서 기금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저 코리아타운 멤버들 좀 나오시죠? 저 아니요, 나오시죠. 아, 저희도 굉장히 수줍어합니다. 그래서 어, 저기 다섯 명 왔는데요. 저희 그 누구한테 전달하면 되나요? 아, 예. 저희가 그 이 저 큰 큰 책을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책으로 여러분들이 쓰시는 조그만 책으로 좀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쪽으로, 네. 양쪽으로. 네.
네, 저기 저희 그 어디, 어디 가세요? 아, 그 이렇게 많은 어머님들을 뵙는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제 딸 결혼식 이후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말하기가 또 처음이라 좀 떨립니다. 아, 그런데 꼭 그래도 말을 해야 되겠 싶은 게 어, 여기에 너무 많은 기부를 해주시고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 그런 감사한 마음 어, 꼭 전하고 싶고요. 또 여기에 그 어, 여러분들 소개됐지만 아, 소개 안 된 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 쌀을 그 준비해 주신 분들이 기타라고 한국기업협회가 있어요. 김한수 회장님이신데 아마 오늘 못 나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윈 아, LA 지부에 아, 지부에서 지금 식당 봉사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같이 식사와 같이 나눴으면 좋겠고요. 아, 코리안 로타리는 어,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봉사를 통해서 아, 자아도 실현하고 그리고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어, 저렇게 음지에 숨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와서 보니까 지금 그 우리 시니어 센터에서 하는 일이 어, 굉장히 유사한 것 같아요. 저희 멤버 중에는 그 전임 회장님이신 강선 회장님 같이 아, 그, 그 여러 가지 우리 아, 노인의 정신병 치료나 우울증 치료나 하는 데서 하는 그런 센터를 운영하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저렇게 아, 많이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같이 우리 센터와 그리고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아, 좀 더 나은 코리아타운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아, 예.
네, 여기 참석하신 우리 이사님들 또 브이아이피 분들께서 어, 여기 오신 어머니들께, 어머니, 아버님들께 카네이션을 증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앞으로 나오세요. 저쪽으로. 자, 이사님들, 교수님들 다 앞으로 나오세요. 저쪽으로
자, 시니어센터 이사로 봉사하고 계시는 분들, 또 오늘 브이아이피로 참석하신 분들 나오셔서 어머니께, 어머님들께 빨간 카네이션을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시라고. 또, 그, 아까 오빠가 없어요.
Everybody can join in this lovely activity of giving carnations to our mothers. Please come front and join.
아니, 그냥 드리라고. 하나씩 드리라고.
네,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Mother's Day를 맞아서 여러분들에게 카네이션을 한 송이씩 전달하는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들 그동안 자녀들 키우고 힘든 일 생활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라도 이 기쁜 행사를 통해서 몸과 마음이 행복해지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빨갛고 아름다운 아, 카네이션을 보면서 마음이 좀 환해지시죠?
주님 제가 예. <laughs>
혹시 못 받으신 분들은 손을 흔들어 주세요.
자, 이제 자리에 앉으세요. 다음 순서는
자, 이제 다 받으셨으면 다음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일삼, 이일삼, 삼오팔, 구구오칠, 구구오칠. 네네. 자,
Anna? Anna?
Hi, everybody. I'm back.
안녕하세요. 또 제가 왔습니다.
So, in collaboration uh, with obviously the Harmonica Classic Committee, who performed three of our playoff games,
우리 하모니카 반이랑 우리 세 게임을 다 같이 했는데요.
we have a couple of gifts that everybody will be getting on their way out of today's reception.
우리 가시면서 가져가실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
So let me go ahead and put these down.
네, 여기 서, 나가실 때 저희가 드릴 선물인데요.
So at every single home playoff game, we give out rally towels.
우리가 언제나 게임할 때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응원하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타월을 하거든요.
So I will demonstrate. I'm sure most of you can figure it out.
오늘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But when you get them, when you say "Go Kings, go," do a little bit better.
<laughs> 만약에 받으신 다음에 저희가 Go Kings go 이렇게 외쳐주세요 하면 됩니다.
A little bit better than how I did it.
네, 저보다 더 잘하시길 바랍니다.
So we have enough for everyone to get one of these. I believe this is from, this is from the third game.
예. 세 번째 게임의 타월인데요. 모두들 다 네.
This one where you perform. And then, on top of that,
그리고요. 또
everyone,
모두들
everyone will also get a Stanley tumbler.
우리 스탠리 물컵 타월을 갖고 있습니다.
It's the least, the least that we can do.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건 진짜 잘, 제일 작은 거지만 진짜 소중하게 드립니다.
So again, thank you very much. We really appreciate it. And happy Mother's Day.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버이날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기금도 전달해 주시고 또 선물도 주시는 LA 킹스팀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giving us gifts and also contributions. Thank you. 자, 다음은 저희 특별 영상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엘에이 킹스 플레이오프 경기 때 우리 하모니카 반 앙상블 반이 나가서 이만 명, 이만 명입니다. 이만 명 관중과 함께 연주한 영상입니다. 제작은 권은경 교수님 그리고 조나단 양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모니카 반 그리고 장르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코리아타운 어, 우리 시니어 센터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인들을 정말 엘에이시뿐 아니라 이거를 영상으로 보시는 여러 세계 각국에 있는 하모니카 아, 저, 하키 팬들에게 정말 좋은 기억을 남겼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정말 발달 장애인 프로그램을 저희 어, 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진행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이들이 저희 앞에서 어, 이제 무대에 올라서 그동안에 연습하고 달구었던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분들이 정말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습니다. 아, 큰 박수로 어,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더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좀 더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좀 더. 좀 더 오른쪽으로. 더, 네.
아, 저희 센터에서는 이분들의 프로그램을 어, 나눔 교실이라고 부릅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가 같이 sharing 한다는 그런 영어에는 그런 단어가 있죠. 정말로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가진 것을 서로 나누는 그러한 의미인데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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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촬영 안 하기로 했어요.
박정석 교수님께서 이분들과 함께 나누고 계십니다.
촬영하지. 선생님,
아, 아, 이 부분은 촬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촬영 안 하기로 했어요. 선생님.